네, 오랫동안 자녀가 없어서 근심하던 사라가 드디어 아들을 얻었죠. 이름이 뭐예요? 이삭. 네, 이삭을 낳았습니다. 어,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가정에 진정한 웃음을 회복시켜 주셨죠. 그죠? 예전에는 음, 자녀를 준다고 했을 때 그냥 비웃었다가 그것이 진짜 웃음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기쁨도 잠시 이제 아브라함 이 집안, 이 가정에 또 근심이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제 이스마엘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어떤 건지 오늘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팔 절, 구 절 말씀을 보니까 어, 잔치가 벌어졌어요. 누구를 위해서요? 이삭. 어, 보통 이제 이 유대인들은 이제 자녀를 낳으면은 두 번의 큰 잔치를 베풀어 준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이제 젖을 뗀 후에 베푸는 잔치고, 두 번째는 이제 성인식. 성인식이 어, 그 십사 세 정도에 행해진다고 했죠. 그래서 그때 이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이제 오늘날 우리의 세례를 받는 것과 비슷한 나이에 이렇게 치러진다고 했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큰 이제 잔치가 바로 이 젖을 뗐을 때 하는 그런 잔치예요. 어, 그런데 이때 이제 한 가지 사건이 발생을 하죠. 어떤 사건이었어요? 이삭이, 이삭, 이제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는 사건이 이제 발생을 해요. 근데 이제, 아이씨, 뭐, 이게 뭐 큰 사건입니까? 뭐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는 있어요. 그러잖아요. 뭐, 이스마엘이 이때 이제 뭐, 약 십삼 세에서 십오 세, 뭐 이 정도 나이가, 십오 세 정도 나이가 됐을 것 같고, 십오 세나 십육 세. 어, 이제 이스마엘은, 아니, 이삭은 한 두 살이나 세 살 정도, 이 정도 됐을 것 같고, 우리나라 나이로. 근데 뭐 한 열, 초등학교 육 학년 또는 중학교 일, 이 학년 정도 애가 그냥 뭐 애 데리고 장난칠 수 있잖아요. 그죠? 자기 동생 데리고 그렇게 놀리고 할 수 있는데 이게 뭐 큰 문제가 되냐 할 수 있는데, 근데 이 단어의 의미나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은 전혀 그렇게 가벼운 문제는 아닙니다. 이 놀렸다라고 표현된 이 히브리어 단어가 차크라는 단어예요. 근데 이 차크라는 단어가 약간 이상한 의미를 포함하고 있어요. 이 단어가 이제 다른 데서도 사용이 되는데 그 사용되는 것들을 살펴보니까 언제 사용이 되느냐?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면은 이삭이 그의 아내를 껴안았다고 할 때 껴안았다라는 이것이 똑같은 단어예요. 차크. 그리고 또 어디서 또 사용이 되냐면은 창세기 삼십구 장에서 이제, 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이 나를 희롱했다 라고 하면서 모함을 하거든요. 근데 이 희롱했다라는 단어가 또 똑같은 이 히브리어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이 놀리다라고 번역된 이 단어가 약간 성적인 것, 어떤 의미들을 포함한 그런 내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렸는데 그냥 뭐 애들이 장난치는 어떤 그런 놀림 정도가 아니라 약간 성적으로 희롱하는 그런 놀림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마엘 안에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멸망을 당했던 소돔과 고모라의 어떤 그런 죄성들이 있었고 그것이 이삭에게 표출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어요. 이 놀렸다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게 그냥 가볍게 그냥 넘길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사라가 이스마엘을 내어 쫓아, 쫓으라는 그런 말을 이제 아브라함에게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뭐 이제 앞으로 이제 자녀들이 자라게 돼서 나중에 이제 상속을 받게 될 건데, 이 아브라함의 재산이 이렇게 많은데 이 재산을 이스마엘과 나눠 가질 수 없다. 내 자녀 이삭이 다 가져가야 된다. 이런 맥락에서 이스마엘을 쫓아내야 됩니다. 이렇게 말을 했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일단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이제 사라가 이런저런 일로 이스마엘을 내어 쫓자고 하는데 들었을 때 어떻게, 기분이 어땠을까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어땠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한테 이스마엘은 어떤 사람이에요? 이스마엘이 뭐예요? 아브라함에게? 그냥 종의 아들이에요? 자기 아들이잖아요. 자기 아들. 그죠? 자기 아들이에요. 자기 아들이고, 그리고 이삭이 태어나기 전까지 어쩌면 이스마엘이 모든 것들을 이제 상속받을지도 모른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무려 십오 년, 육 년 동안을 키워왔어요. 내 아들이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사라는 자기 배에서 나온 아들은 아니기 때문에 어떤 애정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내 아들이었어요. 내 아들. 어려서부터 굉장히 애지중지 자녀가 없었던 집안이었기 때문에 애지중지 키워왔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사라가 이스마엘을 내쫓아, 쫓으라고 했을 때 기분이 어떻겠어요? 좋았어요? 맞다고요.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얘는 쫓아내야 된다고. 이렇게 맞장구를 칠 수 있었을까요? 그러지는 않았겠죠. 그죠? 아들이니까. 굉장히 예, 마음속으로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본문도 살펴보면은 근심이 되었다고 십일 절에 어, 매우 근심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제 그 이후에 또 말씀을 하시죠. 이것이 사라의 뜻이 아니다. 내 뜻이다. 그리고 또 근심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이스마엘을 내가 책임진다. 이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스마엘을 내어 쫓아야 된다. 내어 쫓는 것이 그냥 단순히 사라의 어떤 그런 이기심이나 또는 질투심이나 이런 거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것이 또 신약에서도 잘 드러나 있어요. 신약에서 이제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창에 한번 띄워줘 보실래요? 갈라디아서 사 장 말씀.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한번 봅시다. 읽어볼게요. 다 같이 시작. 기록된 바 아브라함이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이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네, 그리고 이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네, 이제 이 갈라디아서 말씀은 이제 율법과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이제 율법이 곧 이제 이스마엘이에요. 하갈, 여종의 아들. 그리고 이제 믿음은 이삭이에요. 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 사라의 아들이죠. 근데 이 율법으로 말미암은 어떤 행위적인 어떤 구원, 이것들을 반드시 내어 쫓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의 죄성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완전히 끊어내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직 믿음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고. 그러면서 이스마엘을 내어 쫓는 것이 이제 영적으로, 영적으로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을 어, 갈라디아서 말씀에서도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계보가 이스마엘로는 이어지지 않고 오직 이삭을 통해서만 이어지게 될 것이라고 분명하게 이제 하나님의 뜻으로 오늘 아브라함에게도 말씀하시고 또 갈라디아에서도 그렇게 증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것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우리 안에 그리스도 외의 것들, 그것이 죄성이든지 아니면은 막 어떤 율법적인 행위로 표현되는 어떤 나의 욕망이든지 이런 것들을 다 내어 쫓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어 쫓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안에 있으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다, 없다? 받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내어 쫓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내어 쫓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나이에요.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손 들어봐. 너 집 나가. 기분 어때? 부모님이 막 쫓아낸다고 해봐. 황당하기만 하겠어. 당장 먹고 살기 막막하잖아요. 지금 이 세상에서도. 뭐 먹고 살아? 그러잖아요. 근데 쫓아내는 아비의 입장에서는 여러분 더 훨씬 이게 어려운 일이에요. 근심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서요, 믿음 이외의 것들을 내어 쫓는다라는 것은요, 그냥, 그냥 어렵다 정도가 아니라 우리에게 근심을 가져다 줘요. 근심을 가져다 줘요. 여러분 정말 믿음대로 산다고 할 때, 글쎄요, 여러분 정말 믿음대로 산다고 할 때 우리는 어쩌면 학교를 다니지 말아야 될지도 몰라요. 정말 믿음대로 산다고 할 때. 왜냐하면은, 왜냐하면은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뭐 공부를 게을리해라 이런 맥락에서 드리는 말씀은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은 여러분 공부 잘하는 사람이 성공으로 가는 것을 일반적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뭔가 시스템화되어 있는 이 사회가 성경적인 사회는 절대 아니거든요. 공부로만 줄을 세우는 이 사회가. 그러죠? 사람마다 다양한 부르심이 있고 다양한 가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존중해주지 않고 그런 것들이 존중받지 않은 상태로 오직 학교 공부, 성적으로만, 국영수로만 막 사람을 평가하는 거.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어떤 관점은 분명히 아니거든요. 뭐 누구야, 우리 가수 그 악동 뮤지션 이런 애들처럼 홈스쿨링 하면서 자유롭게 살면서 막 이렇게, 그렇다고 해서 마냥 뭐 게임하고 놀라는 의미 아니에요. 또 자기가 흥미 있는 그런 분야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노력도 하고 막 그렇게 하면서 사는 것이 오히려, 오히려 훨씬 더 성경적일 수도 있어요. 오히려 정말 믿음대로 한다면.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어떤 근심이 와요? 하, 이래가지고 정말 앞으로 먹고 살 수는 있을까? 이래가지고 막, 응? 어? 이 사회에서 내가 제 구실을 할 수가 있을까? 악동 뮤지션을 키운 이 선교사님들도 얘네들을 이제 학교에 보냈다가 이제 안, 안 되니까 이제 집에서 놀, 놀고 먹게 하는데 보면서 그렇게 걱정일 수가 없었대잖아요. 그렇게. 그렇게. 맨날 집에서 놀고 있으니까. 맨날. 여러분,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믿음대로 산다고 할 때 분명히 지금처럼 공부에 매여 있는 삶을 살아서는 안 돼요. 이거는 분명합니다. 공부에만 매여 있는 삶을 살아서는 안 돼요. 뭔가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이 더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겠죠? 저는 아직 학생인데요. 학생은 그리스도인 아닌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학생들도 지금보다는 더 우리 주님께 내어드려야 하는 것들이 있어요. 믿음대로 산다면. 그랬을 때 이제 남들은 다 그렇게 살지 않는데 근심이 돼야 안 돼요? 현실적인 걱정들이 되죠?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내어 쫓는다고 생각할 때, 내 안에 있는 이스마엘을 내어 쫓는다고 생각할 때 분명히 내 안에 들어오는 그런 현실적인 걱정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어쩌면 어떤 사람들은 또 이럴 거예요. 믿음도 없는데 나한테 왜 그런 삶을 강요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근심하지 말라. 이스마엘도 어떻게 한다? 하나님이 책임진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서 포기하는 것들, 어떤 사람은 이런 말을 들으면 아, 잘 됐다. 목사님 이런 말 했으니까 엄마한테 가서 아빠한테 가지고 어? 공부 중요하지 않대. 공부 안 해도 된대. 믿음으로 정말 진지하게 믿음으로 선택한 거라면은 그런 말을 내가 지지해주고 존중해주겠지만은 공부하기 싫어서 막 그런 말 하면은 절대 지지 못합니다. 절대 존중 못해주고. 근데 정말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내가 주님께 더 헌신하고 주님의 부르심에 내가 응답하고 또 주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내가 주님을 너무 사랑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말을 이제 하고 그런 선택들을 해 나간다고 할 때 내 안에 들어오는 그런 심, 그런 걱정들 누가 책임져줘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지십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 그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정말 신앙으로 살아간다고 할 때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주님을 선택한다는 것은 그냥 아무런 두려움 없이 장밋빛 인생을 그리면서 야, 내가 예수 믿으면 이렇게 잘 될 거야, 성공하게 될 거야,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정말 믿음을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주님의 어떤 인도하심을 따라 계속 이제 나아가게 되면은 계속, 계속해서 점점 더 나를 주님께 내어드리는 어떤 그런 길로 가게 될 건데, 그 길이 와, 장밋빛 인생이 기대되는 그런 길이 절대 아니에요. 나중에 장밋빛 인생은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니까. 그런데 내가 막상 그 길을 간다고 할 때 절대 장밋빛이 그려지지 않아요. 근심, 걱정, 불안, 염려 이런 것들이 나를 엄습하죠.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그런 것들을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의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마엘도 책임져 주셨어요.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성들, 우리 안에 있는 이 이스마엘, 우리의 육체의 열매들, 이런 것들을 우리는 몰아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몰아내야 될 여러분들의 육신의 열매는 무엇인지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들이 맺으려고 하는 것들 중에 정말 육신의 열매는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무엇인지는 여러분들 각자 한번 적용을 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받은 아브라함은요, 근심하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이제 그것이 내 뜻이야 라고 확인시켜 주니까 이제 그가 이제 움직이는데 어떻게 움직이냐? 즉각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요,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정말 예, 실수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뭐 그런 모습들, 연약한 모습들을 보여주지만 순종할 때는 확실해요. 늘 일찍 일어났어요. 나중에 이제, 이, 이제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도요, 아침 일찍 집을 나서는 모습을 보입니다. 아침 일찍. 이것은 즉각적으로 순종한 것을 보여주죠. 망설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밤새 고민하다가 이제 아침에 일찍 그냥 아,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근심이 아니라 그냥 이제 선택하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는 이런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즉시 순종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면은 즉시 순종할 수 있어야 돼요. 이전에 내가 내 안에 들었던 어떤, 어떤 감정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실제적인 현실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막 내가, 내가 이것을 하기 싫게 만들었던 여러 가지 이유들이 여러분들 안에 있잖아요. 뭐 성경을 읽으면은 <clears throat> 읽기 싫은 그런 이유들이 있을 거예요. 바빠서 또는 뭐 싫어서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제발 어 목사님하고 좀 만나자, 목사님의 심방을 받아라, 목사님하고 얘기를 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하면은 뭐 만나기 싫은 이유들이 있을 거예요. 만날 수 없는 그런 이유들이 있을 거고, 여러분들의 사정이 있을 거고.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여겨지면은 이제 모든 것들을 다 뒤로하고 지금 즉각, 즉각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것들을 선택했을 때 여러분들 안에 들어오는 여러 가지 염려나 또는 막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선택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순탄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정말 진정한 이 약속의 열매를 맺을 수 있고, 그럴 때 진짜 이 약속의 열매가 진정한 하나님의 유업을 기업으로 받아서 그 대대로 믿음이 이어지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이것을 쫓아내지 못하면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유업으로 이어가져지지가 않아요. 만약에 이스마엘이 아브라함의 집에서 계속 자랐다. 여러분, 이삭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해서 이제 전해져 내려가게 하겠다는 게 하나님의 뜻은 이제 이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아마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세워야 됐을 거예요. 왜? 그 집안에 이제 소돔과 고모라의 죄성이 들어오게 되고 이삭이 그 죄성에 물들게 되고 더 이상 하나님 앞에서 순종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상태로, 그런 죄악의 상태로 전락하게 된다면은 하나님의 계획이 실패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지 않나요? 그러면 다른 사람을 세워야죠.
아브라함은 실패해도 이삭은 실패해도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하지 않으시니까 누군가 또 다른 사람을 세우시겠죠. 여러분들이 순종하지 못하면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안에 죄성을 몰아내지 못하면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유업으로 이제 계속해서 내려오다가 뚝 끊기고 다른 곳으로 흘러가게 될 겁니다. 그런 여러분, 여러분이, 어, 여러분들 안에 있는 이스마엘이 어떤 곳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이것이 내 이스마엘인가? 음, 어떤 곳으로 이제 지금 생각되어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들 안에 있는 이스마엘, 육신의 열매, 반드시 몰아내셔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의 것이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상속됩니다. 하나님의 나라 막연하죠? 멀리 있지 않아요. 지금, 지금 여러분들이 무엇을 선택해 나가느냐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상속되는지 상속되지 않는지는 증명되게 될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좀 약간 믿음으로 살아간다라는 거, 아브라함도 실수하고 넘어졌는데 실수하고 넘어지는 그 한계 어느 정도까지 이게 허용이 되는 건가? 여러분 이런 생각들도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죠? 나도 믿음이 있긴 한데 실수하고 넘어져. 근데 실수하고 넘어지는 것이 과연 아브라함처럼 이렇게 실수하고 넘어지는 건지, 아니면 이제 아예 말씀을 떠나서 계속 실수하고 있는 건지, 그 차이를 좀 사실 알기가 힘든데, 근데 늘 강조하지만 내 주인이 누구냐의, 누구냐인가의 싸움이거든요. 제가 아는 어떤 친구가 있는데 사업하는 친구예요. 사업하는 친구인데 이제 어 제주도에 이제 집을 지었어요. 이 친구가 집을 한 채 지은 것이 아니라 뭐 여러 채 지었어요. 그걸 분양을 내주려고 빌라 같은 빌라촌 같은 걸 해가지고 가서 봤는데 한 거의 한 스무 채 정도는 되겠더라고요. 근데 자기가 직접 하지 않고 시행자예요, 이제. 그리고 시공자가 있어요. 시공자한테 이제 이걸 맡기는 거죠. 이제 건축을 이제 다른 사람이 맡기고, 이 친구는 그때 이제 인천에 살고 있었고, 제주도에 있는 사람들, 업자들하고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맡긴 거예요. 근데 맡겨놓으니까 이 시공자가 일을 제대로 안 한 거야. 그냥 공사가 이제 건축을 해야 되는데 진행이 제대로 안, 이게 약간 인천에 있으니까 이제 좀 약간 속여 먹은 거죠. 나중에 와서 보니까 진행이 하나도 안 됐어. 그러면서 이제 이 친구가 이제 그때 하소연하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사업하는 사람의 그런 말이에요. 아니, 건축을 하면서 조금씩 빼돌려 먹는 건 괜찮다. 뭐 그럴 수 있으니까 누구든지 빼돌려 먹고 뭐 좀, 그런데 일은 해야지. 일은 진행시켜야지. 그 적어도 이 돈을 대주고 있는 사람이 시키는 그런 일들을 하면서, 그래, 자재도 조금씩 빼먹고 약간씩 뭔가 좀 자기 이익을 취하고 이럴 수는 있다 이거예요. 이럴 수는 있다 이거예요. 근데 일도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을까요? 바로 이제 업자를 바꿨죠. 이제 바로 이 사람 쫓아내고 다른 사람으로, 또 자기가 이제 직접 이제 제주 들어가서 살면서 직접 이제 그거를 막 좀 관여하면서 이제 일을 진행해서 결국은 다 이제 건축을 다 마무리했는데, 이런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주인으로 삼아서 딱 할 때 사람들은 저마다 이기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기 이익을 조금씩 추구할 수 있어. 근데 적어도 주인이 원하는 일은 하고 하면서 그렇게 해야죠. 주인이 누군가는 분명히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나도 이기적으로 막 좀 실수하고 넘어지면서 이렇게는 할 수는 있지만은, 어, 주인이 하는 일은, 시키는 일은 하면서. 그런데 처음부터 이 주인이 내게 맡겨주신 이, 맡겨준 일에는 관심이 없고, 아니면 주인의 것을 다 내 것으로 삼으려는 어떤 검은 속셈을 가지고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일을 하는 사람들. 그것은 이제 실수하고 넘어지는 그 범주에서 완전히 이제 떠나간 거죠. 그러니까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 지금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인생의 목적이, 인생의 주인이 분명히 그리스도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여러분들 이기적인 욕심을 따라서 때로는 교회를 빠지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신앙생활 게을리하면서 뭔가 좀 내 이익을, 뭐 내가 성공하는 어떤 그것에 매달려 보기도 하고, 그러지만은 이제 아브라함처럼 뭔가 즉각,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 분명히 드러났을 때는 또 하나님이 내게 임하셨고 내게 막 뭔가 엄습했고 나를 찾아와서 내가 잘하고 있나 잘 못하고 있나 검사하고 있고 막 이런 것들이 내게 분명히 느껴질 때는 확 돌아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확. 이해 가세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지금 나에게 하나님 말씀하고 있다 라는 것이 분명하게 느껴지는 순간에는 내가 돌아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치 집에서 방에서 몰래 컴퓨터에서 게임하고 있다가 걸렸다, 걸, 즐겁게 게임하고 있었는데 엄마나 아빠가 이제 방문을 확 열고 열었을 때 이제 막 컴퓨터를 후다닥 막 끄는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질 때는 분명히 돌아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인생이 더 이상 이 이스마엘과 같은 그런 삶을 추구하지 않고 정말 이삭과 같은 그런 삶을 추구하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어, 교회에 나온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했다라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면은 교회 나올 때 여러분들이 재밌으려고 나와요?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나와요? 어때요? 여러분들 재밌으려고 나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관심이 있고 없고 이거는 상관없어요. 어쨌든 믿음으로 나온다는 것은 내가 재밌으려고 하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많은 친구들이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요. 교회가 재미가 없다. 재미가 없는 게 당연하지. 내 마음이 죄에 찌들어 있는데, 내 마음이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내 자신이 주인이고 성공이 주인이고 세상 것이 주인인데 당연히 재미가 없지.
근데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 안에 소유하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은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이 내 기쁨이 이제 그렇게 되어지거든요. 그럴 때 이제 정말 이제 기쁨이 이제 달라지게 돼요. 그때는 이제 교회에 말씀이 살아있으면은 기뻐요. 즐겁고. 그래서 그 교회에 더 가고 싶고. 근데 교회에서 말씀이 살아있지 않으면은 그 교회는 나가기 싫어요. 근데 내 안에서 말씀이 살아있지 않고 이 내, 내 기쁨, 이기적인 생각이 있으면은 내가 재밌어야 교회가 좋아. 내가 재미없으면 교회가 안 좋고. 내 기준이죠, 항상. 여러분, 이 기준이 바뀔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사모하는. 오늘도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신앙의 수준에 따라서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습을 전적으로 사모하고 사모하지 않고 이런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최소한 바라보는 것이 그, 그것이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공부는 못해도 누구나 다 서울대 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처럼 내가 아직 믿음이 연약하고 아직 예수님이 누군지 잘 모르겠고 내가 아직 말씀이 잘 깨달아지지 않고 그러지만은 막연하게라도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예배 드릴 수 있어야 되겠다. 이것을 사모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오늘 아브라함처럼 실수하고 넘어지는 가운데서도 점점점 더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은 반드시 그렇게 이끌어 가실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안에서도 이스마엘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는, 완전히 몰아낼 수 있는, 그것과 완전히 등 돌릴 수 있는 그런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겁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일어나게 됐으면 좋겠어요. 분명한 것은 이스마엘을 쫓아내지 않으면, 이스마엘을 쫓아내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라는 것. 오늘 본문에서 한 가지 특이한 사항이 있는데요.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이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여종의 아들, 이 정도로 언급이 돼요. 이스마엘 이름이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여러분들이 추구했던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것들은요, 결국은 이름도 없어요. 빛도 없어요. 남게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안에 예수님만이 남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마엘 너무 붙잡지 마십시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을 붙잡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